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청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그분께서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지금까지 너희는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청하지 않았다. 청하여라. 받을 것이다. 그리하여 너희 기쁨이 충만해질 것이다. 나는 지금까지 너희에게 이런 것들을 비유로 이야기하였다. 그러나 더 이상 너희에게 비유로 이야기하지 않고 아버지에 관하여 드러내놓고 너희에게 알려줄 때가 온다. 그날에 너희는 내 이름으로 청할 것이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청하겠다는 말이 아니다. 바로 아버지께서 너희를 사랑하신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또 내가 하느님에게서 나왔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이다. 나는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왔다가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 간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어느 젊은 엄마가 유모차를 끌고 이탈리안 레스토랑에 갔습니다. 그녀는 먼저 자신이 먹을 파스타를 주문했습니다. 그리곤 아기가 먹을 된장찌개와 밥을 요구했죠. 이에 주인은 양식 레스토랑이라 그런 아기 밥을 제공하기 어렵다고 말하며 양해를 구했습니다. 대신 아기도 먹을 수 있는 크림 리조또 등의 메뉴를 권했죠. 젊은 엄마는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그게 뭐 그리 어렵다고 못해주냐며 따지고 들었습니다. 어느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아기밥과 관련된 경험담인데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레스토랑 주인이 너무 야박하게 대응한 걸까요? 양식 레스토랑에서 뭘 주문해야 할까요? 당연히 양식 메뉴를 주문해야 하죠. 된장찌개와 같은 한식을 요구하는 억지를 부려서는 안 됩니다. 한식이 먹고 싶었으면 한정식집에 가야 하죠. 그러나 가끔은 그런 사람이 있고 우리는 이를 가리켜 진상손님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바로 그 진상이 될 때가 있습니다. 주님께 억지를 부릴 때가 많거든요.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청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그분께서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예수님께서 우리가 믿지 못할까봐 말씀하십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고. 아버지께 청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고. 굉장히 설레는 말씀이죠. 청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주신다고 하시니까요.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내가 아버지께 청하는 것은 다 주시나요? 내가 기도하기만 하면. 그럴 리가 없죠. 만약 정말 그랬다면 매주 로또 일 등 당첨자가 넘치도록 나와야 하거든요. 수천 명, 수만 명이 나오겠죠. 그렇다면 왜 말씀하신 대로 내가 청하는 것을 다 주시지 않을까요? 다 주신다고 하신 말씀 앞에 조건이 있기 때문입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청하는 것. 여기서 말하는 내 이름이 무엇일까요? 예수죠. 예수는 하느님은 구원자이시다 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구원자의 이름으로 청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거죠. 구원자인 예수님께 뭘 청해야 할까요? 당연히 구원이죠. 구원자니까요. 양식 레스토랑에서 줄 수 있는 건 양식 메뉴밖에 없는 것처럼 구원자가 줄 수 있는 것도 구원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죠. 그 구원이 이 세상에 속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않는다. 당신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않기에 당신이 주는 구원 또한 이 세상에 속하지 않겠죠. 그래서 로또 일 등 당첨 같은 기도는 잘 들어주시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 속하는 구원이거든요. 분명 로또 일 등 당첨금은 이 세상에서 나를 구할지 모릅니다. 그런데 나를 이 세상 너머로는 구원하지 못하죠. 돈으로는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는 없으니까요. 게다가 오히려 이 세상 너머로의 구원을 방해할 때가 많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지금까지 너희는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청하지 않았다. 우리가 예수님께 아무것도 청하지 않았을까요? 아니요. 기도하면서 수없이 많이 청했죠. 단지 예수님의 이름에 걸맞는 것을 청하지 않았을 뿐입니다. 이 세상에 속한 구원을 청할 때가 많거든요. 이에 예수님께서는 아무것도 청하지 않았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의 모든 부모는 자녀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고 싶어합니다. 자녀를 너무나 사랑하거든요. 하느님의 사랑은 그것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더 크죠. 그래서 당신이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을 주려 합니다. 내 기쁨이 충만하길 바라거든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청하여라. 받을 것이다. 그리하여 너희 기쁨이 충만해질 것이다. 우리가 청한 것을 받지 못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우리가 하느님께 무언가를 청할 때는 나를 조금 기쁘게 하고 그 기쁨이 금방 사라질 세상에 속한 것을 청할 때가 많거든요. 그때 주님께서는 내가 청해도 잘 주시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내 기쁨이 충만하고 그 기쁨이 영원하길 바라시거든요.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청해야 할까요? 주님의 자비와 은총이죠. 무엇을 위한 자비와 은총일까요? 죄 용서와 주님과의 만남을 위한 자비와 은총입니다. 그 모든 것이 나의 성덕이나 노력이 아닌 오직 주님의 자비와 은총만으로 가능하거든요. 예수님께서는 당신 이름으로 자비와 은총을 청하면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우리는 죄에서 돌아서 내 안에 머물러 계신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용서와 만남은 내 기쁨을 충만하게 하고 그 기쁨을 영원하게 하죠. 이 세상이 아닌 하느님 나라에서 누릴 기쁨을 미리 맛보게 해주시거든요. 내가 이 세상에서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 상관없습니다. 그 기쁨이 너무 커서 이 세상 모든 고통을 잊게 만들거든요. 아버지께 청한 것을 받지 못했다면 확인해 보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에 걸맞는 것을 청했는지, 혹시 예수님의 이름과 상관없는 것을 청하지는 않았는지요. 예수님의 이름은 하느님은 구원자이시다 라는 뜻입니다. 구원자 예수님의 이름으로 청해야 하는 것은 오직 하나, 구원뿐이죠. 그리고 그 구원은 이 세상에 속한 구원이 아니라 이 세상에 속하지 않는 구원입니다. 오직 내 안에 머물러 계신 주님과의 만남만이 내 기쁨을 충만하고 영원하게 합니다. 주님께서는 내 기쁨이 충만하고 영원하길 바라며 말씀하십니다. 청하여라. 받을 것이다. 그리하여 너희 기쁨이 충만해질 것이다. 아멘.